뭐야?
아니 대충 그냥 밥그릇에다 그냥 밥그릇에다 주시지 그냥 여기다 이렇게 주신다고 뭐예요 세상에.
우와. 어머.
먹어.
예.
우와.
아니 이런 거를 또 이렇게 주시면 우리가 감사히 먹잖아요 또.
뭐야.
<laughs>
이게 여러분이
아 말려갖고 띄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?
매달아 놨다가 매년 봄이
응. 하고 아.
매달아 놓으면 떠. 이제
하얗게 곰팡이 생기는 게 맞잖아요.
속에 새캄스러운 게 떠. 새카매.
이거 선생님 얼굴이야?
아, 어, 어. 맞아.
알았어. <laughs> 갈게요.
아, 매주 안 이쁘다 소리 헛소리야.
예뻐서 한 소리야 나 지금.
그럼 매주가 이쁜 거요.
난 아까 이쁘다고 했어, 쟤네들한테.
그래 예뻐서 하는 소리야.
계속 운동하고 밥 잘 먹고 병원은 그렇지.
운동하셨고 또. 아 병원은? 병원도 잘 다녀오셨고. 지금 여기 양쪽 다 자릿세가 있는 거예요?
아니, 이쁜 사람은 안 받아.
이쁜 사람을 안 받아요? 그러면 선생님, 쌤은 일단 500원 드려. 자릿세가 있대. 나는 무료야. <laughs> 예쁜 사람은 무료래. <laughs>